보글 체크 하셨죠? 가스버너 사용 전에는 반드시 가스가 누출되지 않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가지사랑 아트메이커 왈바리깡입니다. 오늘은 본업 얘기는 잠시 접어두고 취미생활인 캠핑, 특히 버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고 계신 이거 버너는 이제 호스가 달린 호스 버너라고 하죠. 액출 방지 기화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액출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관이 아니고 사용 중 액화되어 있는 가스가 갑자기 유입돼서 불꽃이 확 일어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보조 기화장치입니다. 삼발이 가스 조절 밸브 반드시 닫아 있는지 확인하고, 가스통을 체결하실 때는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맨 마지막 단계에서 액화되어 있는 가스가 아래로 쏠려서 체결하실 때 가스가 칙 하고 깜짝 놀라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화기가 있는 상태라면 위험할 수 있어요. 반드시 이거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 상태에서 돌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체결을 꽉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사용할 준비가 됐어요. 사용 전에 아까 얘기했듯이 밸브 관에 가스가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 가스를 최대한 조금, 그러면 가스가 화구를 통해서 나오는 소리가 들려요. 그러면 그때 불을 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체크 잘 흔들어 주시고 밸브, 그리고 이 관, 관에 이렇게 뿌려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가스가 누출이 있으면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옵니다. 그걸 확인한 다음에 안전하게 이상이 없을 때 그때 정상적으로 화력을 키워서 사용하시면 되시고, 이거는 가정에서도 가스 밸브라든가 에어컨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하나씩 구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정상적으로 지금 아무런 반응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라인과 밸브, 고무 패킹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그게 삭게 되면 그곳에서 유취 발생이 되는데 지금 상태는 그 패킹이 아주 정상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불을 키워서 키우고 줄이고 키우고 줄이고 이런 식으로 이런 꽉 잠궈 주시고 이런 식으로 가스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점검 후에 사용합니다. 간단히 알아봤고요. 오늘 소개해 드릴 버너는 중국에서 방금 도착한 화력이 엄청나게 강한 화구가 아홉 개 달린 구성 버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커트! 자, 아까 맛배기로 버너 호스형 백패킹용 버너라면 이 버너는 오토캠핑용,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그리들이라든가 대형 불판 사용의 제격으로 디자인된 버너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 뭐 몬스터 버너 또는 뭐 삼성, 칠성 뭐 이렇게 나왔죠. 이제 얘는 화구가 아홉 개 구성 버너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화구가 아홉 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판때기인데요. 밑판인데 원래는 이제 여기 바닥에 있던 건데 제가 이 바닥이 어떻게 설계되어 있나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뜯었어요. 일단 얘가 네 개입니다. 네 개고 이 판을 제거하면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방식으로 지금 화구 아홉 개를 만들어 줄 수 있는 베이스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메인 호스가 여기 들어있고 메인 가스 유입되는 게 있고, 여기서 이제 열로 유입이 되면 이 라인으로 유입이 돼서 여기서 분배가 아홉 개로 분배가 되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다리도 네 개, 오덕도 네 개입니다. 오덕은 접었을 때 이십 센티미터, 딱 폈을 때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화구는 아홉 개 황동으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호스는 이 정도 길이, 호스 길이는 일 미터입니다. 일 미터. 처음 배송이 오면은 이 호스랑 버너랑 따로따로 옵니다. 그러면 호스를 황동 라인에 꼽아 주시고 조여서 세팅하시면 되시고요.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아까 말씀드린 이 체크기로 가스가 누출되는지 아닌지 확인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착화 해보겠습니다. 밸브도 황동 밸브 막에 있고요. 나름 많이 신경 써, 신경 썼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통을 뒤집, 이렇게 꼽지 마, 이렇게 꼽 돌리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아래로 이렇게 체결해 주세요. 다 체결해 주시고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좀만 켜볼게요. 조금만 더. 불 조절은 이렇게 미세하게 조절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화력이 어마무시하죠? 이게 디자인은 지금 기화관이 없어서 액출은 사용이 안, 안 되는 디자인인데요. 액화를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최, 불꽃을 최소한으로 줄이시고 가스통을 뒤집어 주셔야 됩니다. 너무 많이 연 상태로 하면 큰일 납니다. 가능하면 액출은 권장하지 않지만 꼭 액출을 쓰셔야 될 상황이라면 반드시 사람이 옆에서 지키고 있어야 되고요. 밸브를 최대한 줄이시고 액출을 시도하세요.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신제품 중국산 구성 버너를 살펴봤습니다. 제가 버너가 한 오십 개 정도 있는데요. 시간 날 때마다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